그렇게 생각 안 하죠?
음, 그럼 공부하잖아.
그래, 그럼 됐어.
자, 그 다음에 이제 사 번 문제부터 두 번째 시간 시작합니다.
끊어버려. 누가 인사해. 날리지 버리지.
자, 아버지 이삭에게 들켜 저주받을까 두려워한 야곱에게 어머니 리브가는 너의 저주는 내게로 돌리라고 하였는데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게 뭐를 의미하는 말일까 하는 질문이에요. 사실 야곱이 나, 나도 이게 참 뭐든지 모험 같은 거는 잘 못하고 그러는 성격인데 이게 야곱도 아마 그런 성격이었을 것 같아. 왜냐하면 집안에만 있는 사람이잖아요. 그죠? 좀 다니고 에서처럼 뭐 들짐승이나 잡아다니면은 좀 마음도 좀 대담하고 그럴 텐데 지금 야곱은 집안에만 있는 사람으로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걸로 봐서는 야곱도 참 아, 그런 면에 있어서는 좀 소심하지 않을까. 소심한 사람들이 이런 뭐 모험을 함부로 또 못하잖아요. 그렇죠? 예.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야곱이 걱정하는 이 걱정은 충분히 이해가 되죠. 예, 나 같아도 아마 이게 함부로 이렇게는, 이게 사실 예, 세상적으로 보면 목숨 내놓고 하는 일이잖아요. 예, 예, 목숨 내놓고 하는 일이기 때문에 이게 사실 쉬운 거는 쉽게 설명은 해놨지만은 그 배경을 보면 이게 참 쉬운 일은 아니다.
목숨, 목숨을 내놨잖아.
그러니까 예, 지금 야곱도 지금 이렇게 자기가 떼를 내서 자기 형 에서한테는 장자의 명부, 명분을 샀지만은 실제로 장자권의 축복을 받는 이 상황에서는 아버지 앞에 나가야 되니까 이게 쉬운 것은 아니다.
사실. 도망가니까.
아, 그런 걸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죠. 근데 이제 리브가는 이제 네가 그 걱정하는 걸 다 아니까, 그러나 네가 저주받을, 음, 혹시 저주받는다면은 그건 걱정을 하지 마라. 내가 이제 받겠다. 네, 내게 돌리라고 그랬는데, 이 뭐를 말하는 것일까요, 이제?
어머니의 권위와 능력이에요.
네, 어머니의 어, 권위와 능력.
예, 아버지, 아버지의 그 굳어진 <clears throat> 율법적인 생각을 어머니로서는 충분히 바꿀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땅에서 풀고 매는 교회의 권위를 이야기하는데, 이 교회의 이런 권위나 능력이 하늘 움직일 수 있잖아요.
네,
거기다가 또 아버, 어머니는 아버지 혹시 사후라도 장자를 내세울 수 있는 그 자기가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네,
예, 저 유대인들의 그 혈통적으로나 여러 가지로 봐서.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저주를 받는 것을 이제 아버지한테 받아도 어머니는 그거를 되돌릴 수 있다는 것을 지금 하는 거예요.
그렇죠. 네, 정답을 다 이제 그대로 이, 이 말씀을 하셨는데, 사실 리브가는 만약에 이삭이 먼저 이제 죽는다면은 그 이삭의 유언을 집행할 자가 바로 어머니잖아요. 그렇죠? 어머니 리브가이기 때문에 이제 죽으면 사실 무슨 그 야곱한테 뭐 혼지금을 내더라도 이제 죽으면은 리브가가 모든 것을 복원시킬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다. 이제 그런 것도 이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고, 그러니까 아버지의 뜻도 바꿀 수 있는 그 아내의 위치, 그 권위, 이것은 이제 신약 교회를 이야기하는 것이기 때문에 교회를 통해서 아버지의 그 유언은 교회를 통해서 계시하시고 하나님의 경륜을 집행한다. 그런 의미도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리브가는 교회니까 교회를 통해서 교회의 권위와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경륜을 집행하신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진리의 그 말씀은 반드시 교회를 통해서만 계시가 되어지고 교회를 통해서만 하나님의 경륜이 이루어진다. 아, 그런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어, 세상 사람들은 어, 예배당이라는 곳에 가서 예배당에서 내가 열심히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이렇게 해서 내 마음이 중요하다라고 그렇게 말을 많이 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나 성경에서는 물론 마음도 중요하지만 마음 이전에 우리가 어떠한 진리를 알고 그것을 믿느냐에 따라서 믿음이 달라지는 것이죠. 예. 내가 어떤 어, 우리가 믿는다고 하는 것도 어떤 지식이 먼저 들어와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 어떤 지식을 내가 알고 그것을 믿는가 하는 문제죠. 예. 그걸 우리는 생각해 봐야 돼요. 세상 교계에서는 세상 교계에서 가르치는 비진리의 그 지식으로 그거를 바탕으로 해서 자기가 열심을 내고 해서 믿는 그것이 자기네들이 신앙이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거는 가인의 제사라는 것이죠. 진리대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나 아벨에게, 아벨의 제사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듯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는 데 있어서는 어린 양의 피가 필요하고 그 다음에 어린 양이 영으로 오셔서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시는 그 진리대로 우리는 믿어서 그 진리의 가르침대로 믿음 생활을 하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신앙생활이라는 것을 우리는 또한 깨달아야 돼요. 이것을 먼저, 그러니까 로마서 이 장 이 절인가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나중에 죽고 하나님 앞에 가서 심판대에 섰을 때 하나님이 그 심판하시는 그 기준은 내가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고 열심을 다하고 십일조 많이 바치고 뭐를 많이 하고 이런 것으로 기준을 삼지 않는다는 것이죠. 로마서 이 장 이 절에 보면은 진리대로 심판하신다 그랬어요. 내가 어떠한 진리를 따라서 믿음 생활을 했느냐, 그것이 심판의 기준이라는 것이죠. 이거를 우리는 꼭 기억을 해야 돼요. 아까 경희자매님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셨는데, 그럴 때마다 내가 지금 우리가 배우는 이 말씀이 이게 진리라는 것을 나는 확신하잖아요. 그렇잖아요. 세상 교육의 목사들이 하는 말은 그건 다 섞여 있다는 것은 우리는 이미 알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진리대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내가 진리대로 믿음 생활을 하느냐, 그것을 가지고 보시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 앞에 당당히 나갈 수 있다. 그러나 세상 교계 사람들은 자기의 것으로 열심히 했기 때문에 자기가 하나님 앞에 당당히 나갈 수 있다고 생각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 앞에 갔을 때는 그게 뒤바뀐다는 것이죠. 이게 성경의 가르침이에요. 이거를 우리는 잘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예수님 앞에 갔을 때 내가 뭐도 했고 뭐도 했고 뭐도 했고, 이 사람들은 자기네들은 하나님 앞에 갔을 때는 자기네들이 자신 있다고 해서 갔던 자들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이 뭐라 그랬어요?
나는 너를 도무지 모른다.
아, 너는 도무지 모른다 그랬죠. 이 사람들은 진리를 따라서 신앙생활을 한 게 아니라는 것이죠. 그게 우리 마음속에 꼭 자리를 잡아서 우리에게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 말씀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네. 자, 그 다음에 이 교회의 권위는 아버지의 뜻도 바꿀 수 있는 권위다. 그러니까 아버지의 뜻은 에서를 장자권으로 삼고 싶어 했지만은, 그러나 야곱에게로 넘어가는 그 장자권의 이동을 우리는 생각해야 된다. 마태복음 십팔 장 십팔 절, 잘 아는 것이죠. 한번 찾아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십팔 절.
자, 제가 읽을게요. 아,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자, 마태복음 십육 장 십구 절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장 십구 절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자, 이 성경 구절을 가지고 세상 교회에서는 땅에서 일어나는 모든 인간 사이를 비, 어, 비유를 해서 이야기해요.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아, 풀어라. 아, 얽매지 말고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어, 그렇게 마음에 꽁하게 뭐 그렇게 갖고 있지 말고 풀어라. 이런 식으로 설교를 다 해요. 그러나 이 땅이라는 것은 지금 우리가 오늘 배운 것처럼 교회를 말하는 거예요. 교회. 교회의 권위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지금 리브가는 땅이잖아요. 밭이잖아요. 그렇죠? 예, 땅이란 말이에요. 그 땅. 우리 마음 땅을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교회를 설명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마태복음 십팔 장하고 십육 장에 나오는 이것은 교회의 권위를 말하고 있는 것이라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오 번 문제로 넘어갑니다. 이삭이 눈이 어두워 보지 못하므로.
그러니까 매였다는 게 뭔 뜻이에요?
그러니까 매는 거예요.
무엇이든지 매고 풀고.
예, 매는 것이죠.
그냥 매, 아니, 그러니까 어떤 어떤 거를 매 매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체적.
교회는 온전, 온전치 못하면 말씀이 열려 있지 않는다는 거지. 교회 생활을 제대로 하지 못하, 교회 생활 제대로 못하면 계시가 열리지 않는 것도 있고, 개인적으로도 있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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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체적인 것도 있고, 아무튼
뭐 그런 것도, 어, 그렇죠. 매였다는 것은 이게 막힌 거잖아요. 예, 막혔다. 그러니까 교회가 이 말씀이 막히면은 하늘에서도, 하늘에서 계시가 안 떨어지는 것이죠.
온전히 받지 못하면은 진리가 열리지 않고, 네.
이해돼요?
음, 깨닫는 것도, 깨닫는 것도 안 되고,
예, 호수 같은 거 묶으면은 물이 안 통하잖아요. 그러니까 교회가 땅에서 말씀에 에, 흉년이 들면은 매인 것이잖아요. 예, 매인 것이면은 하늘에서도 그냥 안 주신다. 그러니까 교회가 좋은 밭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야행적으로 맨날 교회 생활이 중요한
예, 이해됐어요? 예, 그렇게 이해하면 될게요.
어떠한 교회 생활이 중요해.
그러니까 저기 그냥 일반 교회에서는 이렇게 매인다는 거는 그러니까 부부간에 싸웠을 때 그거 풀어라 이거 이거로 다 그렇게
그렇죠. 그렇죠. 세상사로 보죠.
세, 세상적으로도 그것도 또 맞는 거지 뭐
음.
그냥 그것도 한면으로는 그렇게 해야죠.
틀린 건 아니잖아. 예, 성경에서 말하는 거는 그게 아니지만 세상적으로 그래 해야지.
예, 이해됐죠? 자, 그 다음에 오 번 이삭의 눈이 어두워 보지 못함으로 장자임을 확인하는 방법은 무엇이었으며 어떤 면을 확인하고자 한 것인가요? 자, 자, 이삭이 이게 좀 확인하는 방법이 있었죠. 그,
손으로 만졌죠.
자, 손으로 만졌어요. 그 이전에 어떤 방법으로 이삭이 장자인지 아닌지 확인을 했어요.
목소리, 목소리로.
네, 목소리, 네, 목소리를 했죠. 네. 그러니까 두 번을 확인을 한 거예요, 사실은. 그렇죠? 네. 첫째는 음성으로, 음성으로 먼저 확인을 한 거예요.
만져보고
그 다음에 만짐으로 확인을 한 거예요. 자, 우리는 성경에서 가르치면서 늘 이 두 번이라는 것을 늘 배워왔죠. 그러니까 첫 번째 것은 하나의 예표고 두 번째 것이 완전한 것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인자 예수님도 첫 번 이 땅에 오신 것은 육으로 오셨죠. 그렇지만은 또 두 번째 나심은 뭘로? 영으로 나셨죠. 첫 번째 육으로 오신 것은 죽기 위해서 오신 것이지만은 육으로, 저 영으로 오신 것은 더 밝히 밝히고자 하시는 것이죠. 그 다음에 우리가 뭐 거듭났다는 표현도 있잖아요. 어, 육으로 이 땅에 한번 났잖아요. 그 다음에 거듭났다는 것은 영으로 나야 되잖아요. 육으로 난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우리가 태어나서 육으로 사는 동안에 반드시 영의 구원을 이루고 혼의 구원을 이루어야 된다는 것을 또 강조하는 이야기잖아요. 모세 십계명도 몇 번 받았어요? 네, 두 번 받았죠. 네, 처음에는 돌판에 새겼죠.
판에, 돌판에.
네, 문법, 그냥 문법적으로 이제 저 문자적으로 딱 단단한 돌에 그냥 새긴 거예요. 그러나 그것을 모세가 깨부쉈죠. 그러고 나서 다시 받았을 때 그 돌판은 우리의 심령에 새겨진 돌판이라는 의미예요. 예. 그러니까 항상 두 번째 것에 대한 그 비중을 우리는 생각해 줘야 돼요. 자, 지금 이삭이 야곱을 확인하는데 첫째는 음성으로 그 확인을 했다 그랬어요. 그 다음에는 이제 만짐으로 확인했다 그랬으니까 이 만짐이 더 중요한 것이죠. 자, 만졌다는 것은 무엇을 만지고자 하는 거예요, 지금?
손으로 만졌지만, 뭐, 주관적인
주관적인 체험.
그러니까 마음이나 뭐 영적인
그러니까 자, 이삭의 입장에서는 지금 무엇을 만지고자 했을까? 이삭의 입장에서. 그냥 단순하게.
살까지.
그렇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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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살을 만지고자 했던 것이죠. 살을 만져서 틀이 있는가 없는가 이거를 확인한 것이잖아요.
응, 응.
자, 그러면은 이게 무슨 의미인가 하면은 털이 있는가를 확인하는 것은 진짜 이자가 첫 번째는 음성이었죠. 음성으로 나는 에서로소이다라고 그랬죠. 예, 에서로소이다 했던 그 말은 사실은 나는 죄인입니다라는 그 고백이란 말이에요.
그때는 의심했잖아요.
말로 하는
예, 말로 하는 고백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다 그러죠. 신앙생활 하면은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회개하면서 부흥회 할 때마다 많이 기도하죠. 예, 그게 바로 지금 음성으로 나는 에서로소이다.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말로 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를 만지신다는 거예요. 네가 진짜 죄인이냐? 그거 확인하는 방법이 지금 만지는 방법이라는 거죠. 그래서 두 번째 만짐이 하나님의 확인이기 때문에 이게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렇게 말하면은 진짜 이게 어, 야곱 자신도 첫 번째 말할 때 굉장히 자신이 없었을 것 같아. <laughs> 그리고
그렇지.
당연하죠.
야곱도, 야곱이 받아들이는 것도 그렇고 서로가 그렇지? 어, 서로가 자신이 없는 거야.
음.
말로 고백하는 거야. 얼마나 두려웠겠어.
그러니까 그 사실 여부를 지금 털이 있나 없나를 아, 확인하면서 진짜 네가 죄인임을 고백하느냐는 것을 확인한단 말이에요.
확인이 안 되는 거야.
근데 그 확인하는 이제 이삭이 지금 만짐으로 그렇게 확인하지만 우리는 만진다는 의미를 알잖아요. 그렇죠? 우리의 삶 가운데서, 믿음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연단을 통해서 그 사실을 확인을 하시고자 한다는 것이죠.
찌찌기네. 네. 혼의 구원이네.
예, 이해됐어요? 예. 그러니까 이삭은 지금 털이 있는가를 만짐으로써 확인했지만은 우리에게 있어서 우리가 나는 죄인입니다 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왔지만은 네가 신앙생활하는 가운데서 네가 진짜 죄인임을 고백하는 그러한 믿음의 삶을 네가 지금 살아가고 있느냐, 그거를 갖다가 하나님은 우리에게 연단을 통해서 확인을 하신다는 말이에요.
그리스도가 네 안에 있느냐.
예. 이해됐죠? 예.
네.
자, 그 다음에 아버지 이삭에게 이제 야곱이 이제 갖고 나간 음식이 있는데, 아, 각각의 의미를 생각해 보세요. 자, 몇 가지 갖고 나갔어요? 오늘 그 본문에 쭉 보면은 세 가지
세 가지, 세 가지.
염, 염소 두 마리.
나갔죠? 네, 염, 처음에는 이제 벨미 갖고 나갔죠?
별미,
염소로 만든 벨미를 갖고 나갔어요. 그 다음에 또 뭐가 하나 있었죠?
떡.
그,
어, 십칠 절에 보면은 어, 자기가 만든 벨미와 떡을 갖고 나갔다고 그랬어요. 떡을 갖고 나갔고, 그 다음에 또 뭐를 갖고 나갔어요? 이제 오늘 본문까지는 안 읽었는데 그 이십오 장 이십오 절에 보면 나오죠.
포도주.
포도주가 나와요. 네.
교회에서 맨날 주잖아. 떡하고 포도주.
<laughs> 자, 그러니까 세 가지죠. 별미, 떡, 포도주. 자, 이 별미는 아, 해괴한 영혼이라 그랬죠. 네, 해괴한 영혼인데 사실은 이게 누가 지금 들고 나가요?
사랑.
사, 이 일부가
아, 들고 나가는 거예요.
리브가.
야곱이 들고 나가죠.
아, 야곱이.
아버지 야곱이
네, 야곱이 지금 들고 아, 아버지 이삭한테 간다는 말은, 그럼 그 별미는 누구의 해괴한 영혼을 말하는 거예요?
야곱.
야곱의 해괴한 영혼을 아, 이야기한다고 이제 알 수 있겠죠.
야곱이
예. 그 다음에 이제 떡은 우리가 제사를 지낼 때에 여러 가지 제사가 있잖아요. 떡으로 드리는 제사를 뭐라고 그래요?
소제.
소제죠, 소제. 예, 소제 제사가 이제 떡이에요. 그 다음에 포도주는 그럼 뭐예요? 포도주.
포도주는 주님의
죄를 씻기는 죄를
제사 방법 중에 어떻게 하는 제사예요? 예?
예.
전제, 전제.
전제로, 전제로 주는 소제.
음, 전제. 그러니까 제사 방법과 제사의 종류에 대해서 우리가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데, 그 중에 이제 오늘은 떡하고 포도주가 나왔으니까, 아, 떡은 이제 소제 제사인 거예요. 소제라는 것은 아, 떡을 구워서 드리는 제사예요. 떡을 구워서 드리는 제사인데, 보통 번제나 속죄제나 속건제 이런 제사를 드릴 때 다른 제사와 같이 드리는 거예요.
가루를 내서 그걸 만들죠.
이 떡이라는 것은 이제 어떤 곡물이 있으면은 그 곡물을 갈고 부수고 가루를 만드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게 떡이 예수님 자신의 몸을 어, 상, 어, 저, 그 상징하는 그런 내용도 있고, 그 다음에 또 한편으로는 우리의 몸도 우리도 그렇게 갈고 부수어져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물이 돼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도 되지만은 우리도 되는 것이에요.
태어난
그러니까 떡을 구워서 드린다는 것은 우리의 몸을 구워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의 구워드리는 그 과정에 있어서 파쇄되고 갈아지는 모든 과정이 필요한 것이고, 그럼 여기서 떡이라는 것은 이제 예수님이라 보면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모든 그 연단과 여러 가지 과정을 거쳐서 아주 고운 가루가 되어서 자기의 몸을 희생하는 그런 것을 상징하는 것이죠.
교회죠. 떡상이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소제라는 것은 이제 그런 의미가 있고, 그 다음에 전제라는 것은 전제라는 것은 포도주나 그 독주, 술을, 독한 술을 이제 제물 위에 부어서 드리는 제사가 전제예요.
교회의 연합.
예. 그러니까 이 전제는 전제로만 부을, 드릴 수는 없죠. 제물 위에 부어야 되니까 다른 제사와 함께 그 포도주나 독주를 부어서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그게 전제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전제라는 것은 아,
우리 상
자기의 생명을 아, 내어드린다는 그런 의미예요.
음.
자기의 생명을 내드리는 아, 그런 희생을 상징하는 것이기 때문에 소제도 희생을 상징하는 것이고 아, 전제도 희생을 아, 상징하는 것이지만은 전제는 포도주 그, 아, 그 생명을 의미하는 그런 포도주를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생명을 드리는 것과 몸을 드리는 것과 조금 다른 의미가 있다. 그러니까 의미는 비슷하죠. 음. 저기 음, 바울이 전제 제물로 드렸다는 표현이 나와요. 디모데후서 한번 볼게요. 디모데후서 사 장 육 절에 가면은 이게 지금 어, 바울이 아, 디모데에게 이제 쓴 편지 내용이에요. 아, 편지 내용인데 아, 그 편지 내용 가운데서 아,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간이
자, 오 절부터 제가 읽을게요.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예, 고난을 받으며
지금 디모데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디모데에게 고난을 받으면서 전도자 일을 다하고 네 직무를 다하라고 지금 격려하는 것이죠. 예, 격려하면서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다라고 표현을 했어요. 그러니까 나, 나의 떠날 시각이라는 것은, 시각이 가까웠다는 것은 내 순교의 때가 지금 임박했다는 것을 지금 바울은 이미 깨달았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전제와 같이 내가 부어진다는 것은 내가 순교해서 내 목이 지금 달카당 떨어질 때가 다 됐다는 거예요. 예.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지금 바울은 자기가 전제 제물로 곧 순교할 거라는 것을 안다는 것이죠. 실제로 바울은 아, 그저 로마에서 순교당했는데 목배임을 당해서 순교를 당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일설에 의하면은 목을 딱 쳤는데 그 바울의 목이 세 번 튕겼다 그래요.
어.
한 번 딱 튕기고 또 탁 튕기고 또 탁 튕기고 했는데 그 튕긴 고개마다 물이 나왔다는 것이지, 샘이 나왔다는 것이지.
어머.
그렇게 해서 그 샘을 갖다가 뭐 영어 이름으로 내 둘이 둘이 뭐 둘이 뭐라고 그랬나 뭐 예, 그 자리에 그 자리에 바, 바울의 그 머리가 참수된 그 머리가 떨어져서 튕긴 그 자리에 물이 나왔다, 샘이
피가 안 나오고 물이 나온다고?
전설이겠지?
나왔다는 그런
전.
전설, 전설의 고향.
그런 이게 머리가 이제 단두대에서
머, 머리가 튕긴다는 무슨 말?
치면은
치면은 머리가 떨어져, 아
조각이
탱, 탱,
조각 말고 머리가 툭
머리 자체가
탱강, 탱강,
튕기다네.
튕겨서
탱강.
그 높이가
나왔잖아.
아, 어, 오케이.
있으니까 이제 단두대가 높으니까 단두대에서 이제 치면은
음,
아이고, 진짜.
툭 떨어져서 이렇게 해서 아, 세 번 튕겼다는 그, 그런 내용이 있어요.
음. 그렇게 죽인 사람 많지.
그러니까, 음, 그래서 뭐 옛날에는 그
아유,
어.
사람 죽이는 게 아주 지금 보면은 좀 맞죠.
이사야는 그보다 더 끔찍하게 죽었고.
그렇죠. 뭐 엘리야는 그 산채로 화형도 시키고 그랬는데.
이사도 화형당했고, 이사야
예.
전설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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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제일 낫겠다.
톱으로 켜서 당했고.
한, 한 번에 착 가잖아.
그래.
근데 하영은 너무 슬퍼.
그러니까 그 요즘은 그 인권이란 그런 게 있어가지고 죽이는 것도 그냥 좀 가, 가능한 그 아주 옛날에는 가능한
고통이다.
고통스러워. 새롭게 십자가가 제일 고통이잖아.
고통스럽게 죽이는 게 목적이었잖아요. 예. 그렇지. 십자가가 그 제일 고통이고. 그러니까 뭐든지 단번에 죽는 것이 제일 편안한 거예요.
깔끔해.
예. 자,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삭이 이제 야곱이 이삭이 갖고 간 그 별미는 야곱 자신의 그 회개한 영혼이고 떡과 포도주도 소제 제물고 전제 제물, 우리가 순교자의 삶을 살고자 하는 그런 마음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되는 마음이다라는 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예. 자, 여기까지인데 또 다른 뭐 질문이나 깨달은 거.
아, 컴플레인.
예.
컴플레인. <laughs>
음.
<laughs>
아니, 한 장 한 장마다 이렇게 그 심오한 것들이 한해원하면 이거 창세기 오십 장에는 뭐, 이 문제만 몇백 개가 나와. 그걸 다 알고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잖아.
근데 창세기를 이렇게 알면은 창세기는 어디까지나 성경 전반에 대한 이게 요약이고, 예, 못 잡는 거니까, 예, 청, 조감도 같은 거니까 이거를 창세기를 하면은 성경의 전반에 대한 이해가 훨씬 많아요.
맥을 잡는 거죠.
지금 우리가 예, 예,
근데, 근데 어쨌든 심오해요, 형제님, 성경이.
그러면 지금 예,
어저께 저기 성막에 대해서 나오는데 진짜 막 복잡해요. 근데 그 의미가 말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해서 얘기하는 건데, 그러니까 굉장히 새롭지 뭐.
예, 일단 여기까지 오늘은 그러면은 아, 합니다.
이렇게 근데 어떡하겠어.